앞에 있으면 안 되잖아요. 자, 여기까지 배워봤는데 이거를 응원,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 거거든요. 자, 자, 손가락, 검지손가락. 자, 이걸 돌리다가 제가 뮤직하면 여러분들은 뭘 외쳐야겠어요? 네, 하면서 저기를 가리키면 노래가 나올 거예요. 한번 해볼까요? 시작. 뮤직. 하나, 둘, 셋, 함성! 둘, 둘, 셋, 넷, 함성! 짱 만나세요, 짱! 무릎, 손뼉 돌리고, 짝짝, 무릎, 손뼉.
말하라고 할 때 안 하고 나중에 하는 스타일. 자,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 오늘 다치지 말고 경기, 좋은 경기 보여주시길 바라고요. 자, 우리 특별하게 이 H컵에서 여러분들 너무 잘 따라하고 너무 잘해주셔서 아주 간단하지만 특별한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치어리더분들이랑 같이 노래가 나올 거예요. 아, 근데 아까 하는 거 보니까 잘 따라할 것 같아, 다들. 네.